상가 홈페이지 제작 사례를 함께 살펴볼까요? AD 커뮤니케이션에서 디오트의 홈페이지를 제작하였습니다. 제작 기한은 3주입니다. 패션 도매 상가는 오프라인 매출 감소, 온라인 쇼핑 증가, 중국 제품 경쟁 등 다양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. 메인페이지. 세로형 메뉴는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메뉴 항목을 인지하고 탐색할 수 있습니다. 메뉴 항목이 수직으로 배치되어 있어 사용자의 시선 흐름이 자연스럽습니다. 서브페이지. 사용자가 원하는 매장을 쉽게 찾을 수 있어 편의성이 높아집니다. 층별 안내와 매장 검색 기능을 통해 사용자의 웹사이트 접근성을 향상시켰습니다. 반응형 웹. 반응형 웹사이트란 PC 화면뿐만 아니라 모바일, 태블릿, 노트북 등 여러가지 디바이스의 해상도에 반응하여 각각에 맞는 최적의 화면을 보여주는 홈페이지입니다. 맞춤형 전문 에이전시 AD 커뮤니케이션. 다양한 프로젝트를 경험하여 여러 분야의 서비스를 개발하는 데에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